제가 심장이 너무 뛰어요.
저도요.
저랑 같이 가실까요?
좋아요.
와, 엄마 완전 내 스타일. 심장이 두근두근 뛰어보여. 나랑 같이 갈라요?
좋아요.
뭐야? 난 아무것도 없어? 에이씨.
안녕하십니까. 지금도 왔는데요. 와우, 임금 차렸잖아요. 이쁘라.
저기 한 시간째 이러고 있으신 것 같은데 주문 안 하세요?
아따, 벌써 시간이 걸어보대 앞서. 우리 이쁜이 보다가 시간 간지도 몰라버렸네. 우리 이쁜이 뭐 먹을 거요?
음, 지혜는. 그러니까 지혜는.
말투가 이랬어요? 원래 안 그렇습니다, 두목님. 그치?
아따, 어찌 요, 요렇게 방금 만났는데 닭살스러운 말 이렇게 한디야?
아니, 저기 다 아시는 분들이세요?
아, 그것이 스님이요. 방금 거시기한 커플들이요.
오늘부터 일 일이라네요.
아, 스님, 여기서 가장 메인 메뉴로 주세요.
아, 네.
깍두기가 너무 커서 지혜 입에 못 들어가요. 음?
그러면 내가 묵기 좋게 쪼사줄게. 걱정하지 마. 내가 요것들을 싹 쪼사해갖구만.
음.
기다려봐. 잉?
음.
아우, 난 도저히 오글거려서 못 보겠다.
어이, 그건 나도 마찬가지.